우리 민족에게는 정월 초하루부터 보름날까지 동네 마을 사람들과 윷놀이 등을 즐기는 고유의 풍습이 있습니다. 이 같은 전통을 이어가기 위해 우리 마포구에서도 대보름처럼 풍성한 민속놀이 대회가 열렸는데요. 그 현장을 담아왔습니다. 작은 유판이 깔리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유판으로 모여듭니다. 힘차게 내던진 윷이 모두 뒤집힐 때면 한편에서는 환호가, 반대편에서는 아쉬움의 탄식이 흘러나오지만 모두의 얼굴만은 흥겹기만 합니다. 이날 광흥당에서는 윷놀이와 투호 던지기 등의 민속놀이뿐 아니라 참석한 외국인들을 위해 우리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현장을 찾은 구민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특히 마포문화원 서해반 회원들이 주민들에게 가훈을 작성해 무료로 나누어주는 모습은 단연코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의 백미는 총 열여섯 팀이 참여해 치열하게 경합한 윷놀이. 여러 차례 경쟁을 이겨내고 우승을 차지한 팀에게는 부상으로 쌀이 주어졌습니다. 가족과 마을의 풍년을 기원하는 정월대보름. 이 참된 의미를 되새기는 광흥당 민속놀이 행사가 전통과 현대를 공존하는 문화관광 벨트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나가길 기대합니다.